데스게임의 클리셰부터 시작해서 그런 데스게임의 클리셰를 파괴하는 작품과 잔혹한 설정으로 생각할 거리를 남기는 작품, 그리고 이것이 양산형 데스게임이다 절망편까지 데스게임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아봤었지요. 하지만 종종 언급했던 오징어 게임을 제외하고는 딱히 한국 작품을 다루진 않았습니다. 오징어 게임 이전에도 한국의 창작자들은 데스게임 작품들을 만들어 왔는데도요. 오늘은 한국의 데스게임 만화 두 가지를 한 번에 묶어서 이야기해보지요. 김규삼 작가의 2008년 네이버 웹툰 눈의 등대부터 봅시다. 이 작품의 주인공 박시혁은 수많은 연예인, 기업인들의 돈을 불려주는 유능한 자산관리사입니다. 주인공은 죽음을 앞두고 삶을 정리하고 있는 백발의 할머니 고객에게 의뢰를 받지요. 자신의 마지막 소원은 등대가 있는 바닷가에 조그만 집을 짓고 여생을 보내는 것이라고요. 등대가 보이는 바닷가에 집을 지어달라고 그에게 제시한 금액은 무려 100억 원. 할머니의 남은 돈은 너 가져 라는 말을 듣고 노인공경의 마음으로 적당한 곳을 알아보러 가지요. 하지만 전국 방방 곳곳을 돌아봐도 그녀가 여생을 보낼 만큼 한적한 곳은 없었고, 한창 피곤에 쩔어있던 주인공은 산등성이 넘어 보이는 등대에 홀려서 길을 찾아보기 위해 지도를 보다가 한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는 섬에 도착하자마자 총을 든 위험한 할아버지와 자신을 경계하는 수상한 소녀를 만나지요. 소녀의 이름은 윤지수. 그 아이도 가족끼리 바다에 놀러를 가려다가 잠에서 깨보니 섬에 혼자 남은 상태. 주인공은 이 섬에 긴 다리가 있다는 지수의 말에 따라 다리를 건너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리의 중간에서 만난 것은 다름 아닌 자신 외의 사람들. 젊은 남성과 여성, 중년의 남성과 여성, 총 6명의 사람이 다리 위에 모이자 입을 다물고 있던 배 위의 노인이 말을 꺼냅니다. 주인공은 입을 연 노인에게 물어보지요. 여기가 어디죠? 위치라든가 지명이라든가. 그런 주인공의 질문을 비웃듯 노인은 너희들은 있어야 할 위상을 벗어난 상태야. 말하자면 공간의 낙오자들이지 라고 답합니다. 그런 노인에게 절까지 올리면서 여기서 내보내달라는 중년의 남성. 그런 그를 보고 노인은 말합니다. 게임을 해서 클리어한 사람만 돌려보내주겠어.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총을 든 위험한 노인까지 도착하네요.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7명. 그들에게 노인은 쪽지를 뿌려주지요. 그 안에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이 섬의 지형도, 4개의 섬과 7개의 다리가 존재하는, 등장인물들이 할 게임이란 다름 아닌 중복된 다리를 건너지 않고 모두 건너기, 소위 한복그리기라고 하는 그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셨듯 우리의 주인공 역시도 이건 못 풀어 라고 대답하지요. 풀 수 없는 문제인 이유는 정지해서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에는 특수룰이 있습니다. 딱 한 번 건넌 다리를 다시 건널 수 있는 룰이지요. 중복되는 다리를 건널 때는 두 사람이 함께 건너야 해요. 하나의 다리는 하루에 단 한 명만 건널 수 있다. 그리고 플레이어 한 명은 하루에 다리를 하나만 건널 수 있다. 게임 기간은 총 10일. 10일 안에 게임의 목적을 모두 달성한 사람들은 이 섬에서 나갈 수 있게 해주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하나씩 도구가 제공되지요. 총, 무전기, 수갑, 열쇠, 라디오, 시계, 망원경. 각자 원하는 물건을 순서대로 집은 후 파란색 옷을 입은 사내는 생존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이 게임의 해법은 간단해. 내가 하자는 대로 하면 나갈 수 있어. 그런 그의 말에 주인공은 반기를 들어요. 이 게임은 내가 진행이 막혔을 때 두 사람의 힘을 합쳐서 다리를 건너야 해. 두 명이 중복된 다리를 다 건넌다고 해도 우리는 홀수이므로 한 명은 반드시 건너지 못한다. 그러니 이 게임에서 사전계획을 짜자는 것은 우리 중에서 탈락자를 뽑자는 것과 마찬가지야. 이 말을 들은 중년의 남자는 파란 옷의 사내에게 항의하지만 그는 그게 뭐 어쨌냐는 듯 맞다고 말합니다. 노란 옷의 젊은 여자는 그에게 묻죠. 그럼 그 한 명은 어떻게 뽑을 건데? 또 뽑는다고 쳐도 순순히 따를까? 파란 옷의 사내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따라. 저 남자가 말한 탈락자는 내가 맡을 테니까. 대체 파란 옷의 남자는 무슨 꿍꿍이인 걸까요? 2008년에 조석, 강호진, 김성권, 김규삼이 같은 세계관을 가지고 연재한 네이버 웹툰의 연작 N의 등대 시리즈는 간단하게 말해서 사후세계 혹은 연옥을 다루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데스게임 장르가 크게 알려지지 않았을 때 배틀로얄과 소우의 영향 정도만 있었던 시절 한국 최초격의 데스게임 만화예요. 물론 두뇌 배틀 만화 쪽은 이전에도 있었지만 이 게임에서 패배하면 죽게 된다 라는 데스게임 필수의 과격한 설정은 이쪽이 처음이죠. 비슷한 시기에 영화 쪽의 데스게임인 피의 중간고사 라는 영화도 개봉한 것을 보며 이것들이 K 데스게임의 시초격이 아닐까 싶네요. 실제로 한국 데스게임의 최초격인 작품이지만 작품의 데스게임 자체만 놓고 보면 현재 나오는 작품들에 뒤지지 않을 만큼 흥미롭습니다. 많이들 알고 있는 쾨니히스베르크의 다리 문제를 이용해서 중복 없이 다리를 건너되 딱 한 번 중복된 다리를 건너기 위해선 두 사람이 함께 건너야만 한다 라는 점 때문에 이 믿을 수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협동이 강제되면서도 가장 이상적인 경우에서도 한 명은 낙오되어야 하기 때문에 협력과 배신 사이의 아이러니를 잘 찌르는 편이고, 게임에 나오는 다리는 총 7개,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도 7명, 7명이 모두 일심동체로 협력하지 않는 이상 분명히 한두 명은 시간을 날려먹게 되어 있죠. 하루에 다리는 한 명밖에 건너지 못하니까요. 게다가 이런 룰을 이용해서 재밌는 전략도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탈락자를 자처한 파란 옷의 남자가 제시한 모두 함께하는 협력 전략이 주인공으로 인해 무산되자 그를 중심으로 모인 4명의 사람들이 소수파인 주인공과 지수를 제거하려 들기 위해 다리 끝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가 오면 건너버려 다리를 건너지 못하게 막아버린다든지, 작품에 나오는 도구는 이 능력을 가져서 열쇠는 물건의 소유권 이전, 라디오는 타인의 말에 대한 도청, 망원경은 타인의 위치를 알 수 있음 등의 게임을 복잡하게 만들어줄 요소가 존재하죠. 이 작품의 마지막에 나오는 사실 그 섬은 생과 사의 경계였다. 즉 게임에 참여한 인원들은 모두 혼수 상태였다는 흥미로운 데스게임의 설정과 이 작품의 핵심을 관통하는 반전 요소가 잘 어우러져 만화의 여운까지 남기는 내러티브의 수작이지만 완성도적인 단점이 너무 심각하게 많습니다. 게임이 흥미롭다는 것은 절대 부정할 수 없으나 게임이 결코 정합하게 흐르지는 않죠. 주인공과 파란 옷을 함께 retire 시키려는 총을 든 노인의 전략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그 상태여도 주인공은 완주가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전략에 다들 죽는 것처럼 반응하니 이 사람들 조금 모자란가 싶을 때가 있어요. 또한 내용 자체가 설명이 많이 필요한데 그때그때 도구의 역할을 보여준다든지 독자는 전혀 이해하지 못했는데 등장인물들끼리만 알아들었다는 듯 대화한다든지 참신한 소재지만 능숙히 다루지 못했죠.
김규삼 작가의 첫 시도이니 감안할 만은 합니다. 하지만 이 작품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작품을 연재하는 도중 두 결말을 모두 고려하고 있어서 복선을 있는 대로 다 깔아두었는데 도중에 결말을 하나로 고정시켜서 나머지 복선들이 붕 떠버리는 것입니다. 작품을 보면 박시혁에게 의뢰를 준 할머니도 몹시 흑막 같은 냄새를 풍기고 박시혁은 아버지에 대한 언급을 껄끄러워하며 작품 초반에 윤지수는 뭔가 수상한 낌새를 풍기지만 작품의 엔딩에서 이딴 건 전부 무의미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주인공 아버지도 지수의 어두운 면도 할머니도 안 나와요. 게다가 한 화를 할애해서 보여줄 정도로 중요한 복선인 학교에 쓰여진 미안해 라는 글씨, 이 복선은 명백히 엔딩과 관련된 복선 같지만 중간에 결말이 바뀌면서 붕 떠버렸습니다. 작품의 완성도가 극히 떨어지는 것이죠. 눈의 등대는 당시로서는 한국에서 시도된 적 없던 데스게임이란 장르를 처음 도전했을 뿐더러 그 게임의 내용이 몹시 재미있고 흥미로우면서 도구라는 것을 넣어 양상도 복잡하게 만들었지만 작가의 역량 문제로 완성도가 극히 떨어진다는 것이 이 작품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특유의 분위기와 괜찮은 내러티브를 위해서 떨어지는 완성도에 흐린 눈을 할 수 있으며 자잘한 설정 오류에는 신경 쓰지 않을 분들에게는 네이버 웹툰 눈의 등대를 적극 추천합니다. 무료로 공개된 작품이니 부담도 없고요. 반면 평생을 능력자 배틀물과 두뇌 게임물에 바친 작가가 있죠. 대한민국 만화계의 유일무이한 두뇌 배틀 전문 작가, 모든 플랫폼을 종횡무진하는 마사토끼 작가입니다. 눈의 등대에서 아쉬웠던 점들인 완성도 낮은 트릭과 전개, 무수히 많은 설정 오류, 무지성 복선 투하 등의 문제점은 마사토끼 작가에겐 거의 존재하지 않죠. 물론 눈의 등대의 장점인 캐릭터 내면 묘사와 훌륭한 내러티브는 마사토끼 작가의 약점이니 장단점이 있는 셈이지만 두뇌 배틀, 데스게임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마사토끼 작가는 대한민국 만화계의 유일신입니다. 그런 마사토끼 작가의 taste를 한껏 담은 데스게임 만화인 레진 코믹스의 킬링서클은 마사토끼 작가의 특징을 집대성한 작품이라 볼 수 있어요. 이 작품의 시작은 쿨하기 그지없죠. 이 세계는 하나의 놀잇감이다. 우리의 인식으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차원적인 존재가 내킬 때 가지고 놀기 위해서 라는 이유만으로 존재하는 게임. 그것이 이 세상의 정체이다. 오랜만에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 라는 쿨하기 그지없는 스타트로 적합한 사람을 찾아서 카드를 줘서 플레이어가 접촉하는 즉시 그들의 두뇌에 룰이 전송된다는 극한의 작가 편의주의적 전개를 보여줘요. 이 전개로 여러가지 진부한 전개를 벌일 수 있죠. 휘말린 사람들이 당황하는 전개라든지 이 게임의 주최자가 누구냐 하는 썩어빠진 클리셰라든지 주최자가 나타나 룰을 설명해준다든지 그런 어디서 많이 본 흔해 빠진 것들을 생략하고 그냥 고차원적인 존재가 심심해서 애들이 죽고 죽이는 게 보고 싶었음 이라는 쿨내 진동하는 설정으로 끝내버렸죠. 실제 독자와 작가 그리고 작품의 관계를 은유하는 듯 보이기도 해요. 창작물의 세계는 원래 그런 목적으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독자가 재밌을 만한 전개를 보여주기 위해서. 심지어 이름부터 킬링서클인데 당연히 독자는 심심해서 캐릭터들끼리 죽고 죽이는 거 보고 싶어서 봤겠죠. 이 작품은 미사여구를 다 떼버립니다. 보통은 룰 설명, 배경 설명에 3화 정도를 써먹지만 이 작품은 1화 중간에 이미 룰 설명이 끝나요. 어떻게 룰이 설명되냐고요? 그냥 독자들 읽으라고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이 점도 쿨내 진동이죠. 룰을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리자면 10명의 플레이어와 10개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꼬리잡기처럼 각자에게 사냥 대상이 존재하죠. 돌진은 감지를 사냥해야 되고 감지는 조종을 사냥해야 되고 조종은 이동을 사냥해야 하는 서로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능력 배틀 데스게임입니다. 이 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 플레이 타임이 100시간이 된 시점에서 모든 카드를 소유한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그 외에는 모두 사망이죠. 캐릭터들도 쿨내가 진동하기 때문에 이런 게임에 휘말렸다는 것에 당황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클리셰를 부숴서 신선하죠. 돌진 카드를 받은 이 직장인 역시도 출근하다 말고 그냥 감지를 사냥하러 갑니다. 하지만 이렇게 미사여구를 다 떼고 간단한 룰로만 작품이 이어나가면 금방 진부해지고 재미없어지지 않냐고요. 두뇌 게임 작품의 1인자 마사토끼답게 이런 간단하기 그지없는 설정에도 불구하고 작품이 몹시 흥미롭게 진행됩니다. 쿨내 진동하는 설정이 오히려 클리셰를 파괴하기 때문에 이 작품은 데스게임의 클리셰를 비웃듯 진행되지요. 보통 이렇게 여유를 떠는 백발의 노인, 게다가 가진 능력도 감지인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상대 머리 위에서 노는 일종의 도사형 캐릭터로 보이겠죠. 긴 혓바닥으로 버티는 기인형 캐릭터. 날 죽이는 건 그 궁금증에 대한 설명을 들은 이후로 하고 싶다. 아닌가? 아닙니다. 왜 데스게임에서는 늘 대화가 통해야 되죠? 그냥 무지성으로 죽이고 다니는 캐릭터는 안 되나요? 게다가 처음 보여준 캐릭터가 주인공도 아닙니다. 그 돌진이 감시를 죽이고 있는 동안 옆에서 퍼스널 모빌리티 타고 구경하던 놈이 주인공이죠. 통찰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사토끼식 천재 캐릭터. 마사토끼 작가가 워낙 클리셰 비틀기나 플롯 바꾸기, 서술 트릭에 능한 까닭에 이 작품을 보다 보면 뒤통수를 자주 맞게 됩니다. 죽은 줄 알았던 인간은 살아있고 플레이어가 아닌 줄 알았던 인간은 플레이어고, 게다가 흔히 데스게임의 최종 보스는 공격적인 캐릭터가 되기 마련인데 이 작품의 최종 보스는 오히려 방어입니다. 마치 독자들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가게 하겠다는 듯 예측불허의 전개를 계속 보여주는 것이 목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반전에 반전이 꼬리 무는 전개는 어느 순간 개꿀잼 몰카형으로 진행되기 마련이지만 작가의 전개 짜는 솜씨가 예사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반전은 복선을 탄탄히 깔아놓고 진행됩니다. 모두가 납득할 만한 서술 트릭이기 때문에 이 작품은 게임적인 전개의 완성도가 몹시 높죠. 물론 트릭을 발생하는 대가로 감정을 잃어버린 마사토끼 작품답게 서사 전달은 기대 안하는 게 좋아요. 남캐 여캐 둘이서 작품을 진행해 나가는데 그 흔한 연애담, 과거 이야기도 거의 없죠. 끼케야 전우애적인 느낌만 들 뿐 처음부터 끝까지 쿨내 진동이에요. 덕분에 이 작품은 다 보고 나면 기억에 별로 남는 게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볼 때는 너무 재밌는데 휘발성이 강한 작품이죠. 캐릭터들이 전부 일종의 도구처럼 기능하기 때문에 캐릭터, 주제의식, 소품, 대사 등의 서사를 보고 싶은 사람들에게 킬링서클은 냉혹하고 재미없는 작품이겠지만 반전에 반전이 물리는 잘 짜여진 두뇌 게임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작품을 적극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한국의 데스게임 작품들은 네이버 웹툰, 레진코믹스라는 메이저 플랫폼에서 연재되었기 때문에 접근성이 뛰어나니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읽어보실 바래요. 일본의 만화가 워낙 시장도 크고 작품성도 뛰어나서 한국의 만화 시장은 종종 비교당하면서 까일 때도 있습니다. 특히 웹툰 시장이 만화판을 다먹고 있는 한국에서는 다양성이 부족하다라는 비판을 받곤 하죠. 하지만 한국 만화계에도 마이너한 장르의 작품들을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발표하는 작가들이 있고 일본의 작품에 비해서 작품성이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독자들이 그런 작품에 관심을 더 가져준다면 한국 만화계의 장르적 다양성도 더더욱 커지겠지요. 다음 리뷰는 오랜만에 작가 리뷰로 갑니다. 오늘의 작품인 킬링서클을 그린 마사토끼 작가, 한국의 장르적 다양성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지요. 다음 영상도 관심 있으면 봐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리뷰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